안녕하십니까. 구월 이십팔일 오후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증시가 어, 안 좋았습니다. 일단 뭐 환율이 오른 부분들도 좀 있고요. 그 다음에 주식시장의 수급을 어, 좀 건드리는 어, 이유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일단 뭐 환율 측면에서 먼저 볼게요. 뭐 미국의 인플레이션이라든지 뭐 경제 성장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뭐 달러가 강세를 보이다 보니까 환율도 뭐 연중 신고가 이런 것도 좀 나타났고, 어, 그러면서 이제 외국인들이 신흥국가에서 가장 좀 대표적인 주식시장인 우리나라, 여기서 가장 많이 좀 매도를 좀 보여줬고요. 어, 그럼 뭐 오늘 외국인이 뭐 현물에서 뭐 백억 이렇게 뭐 매수한 거 아닙니까? 하지만은 선물에서 일조 일천억 정도 매도를 했습니다. 아직 그게 좀 가장 큰 원인이 좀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, 아, 이거 조금 살짝 좀 불만스러운 얘기긴 한데, 어, 정책이죠, 정책. 어, 오늘 주가 중에서 어, 좀 특이한 게 뭐가 있었냐면은 리드코프입니다. 어, 리드코프가 오늘, 어, 리, 오늘 뭐 리드코프가 뭐 급등했다 이런 것보다도 리드코프에 나온 뉴스를 보니까, 아, 오늘 주식시장이 하락한 이유 중에 하나가 이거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였어요. 어, 국가가 요즘에, 어, 부동산 가격 잡겠다고 이제 대출 막는 행위를 좀 하고 있잖아요. 지금 막 주식시장에서도 어, 이런 것들 좀 안정화시킨다고 이 신용을 막아버리는, 막은 건 아니지만은 신용의 비중을, 신용 한도를 뭐 이십 퍼센트 이상 줄여라 이런 정책이 나오다 보니까 개별주 중심으로 좀 매물이 좀 빠진 것 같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이 흐름을 어디서 많이 본 듯한 흐름이에요. 이런 뭐 다른 나라 다 멀쩡한데 특히 우리나라 코스닥 위주로 많이 빠지는 흐름, 언제 많이 나타나냐면은 연말에 뭐 대주주 과세한다고 해서 막 돈 많으신 분들 단체적으로 막 매도하고 이제 이런 흐름들 있잖아요. 이제 그런 거, 음. 그때의 흐름이 굉장히 유사해요. 그래서 뭐 저런 흐름, 뭐 저런 정책이 나오면서 이런 수급적인 뭐 요인이 나타났다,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하나요? 어, 환율은 뭐 이제 뭐 거시적인 방향성을 따라가는 거지만 국가에서 신용을 막았으니까 앞으로 개별주 계속 빠지나요? 라고 질문을 줬을 때는, 어, 단기 수급적인 영향이고 뭐 기업의 가치가 훼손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좀 과도하게 오른 종목들은 좀 빠질 수는 있겠습니다만, 어, 이게 추-, 시장의 추세를 바꿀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수급적인 요인을 좀 단기적으로 이 신용 물량에 대한 것도 좀 우려하는 이런 매도세가 좀 나타난 것으로 보이지만, 뭔가 이제 이렇게 주가가 좀 많이 빠진다 그러면은 또 이럴 때 기관들이 많이 매수를 해주거든요. 뭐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장이 가는 것만 가고 죽은, 죽은 종목들은 계속 죽일 때 결국은 살아날 때는 기관이 매수할 때 장세 분위기가 바뀐다고 말씀드렸거든요. 가지고 기관이 매수하기 전까지는 어, 조금 이런 분위기 이어질 수는 있겠습니다만 오래 가진 않을 것 같아요. 뭔가 큰 뭐라 해야 될까요? 아, 금융적인 뭐 악재 이런 것보다도 수급이 좀 줄어드는 뭐 유동성을 줄이겠다라는 얘기인데, 어, 사실 뭐 금융당국도 오늘 살짝 뱉었다가 시장 충격이 이런 것을 봤기 때문에 어, 좀 어떻게 또 나올지는 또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세부 계획이 앞으로 나오겠죠? 어, 그런 것들 좀 나오면서 나오는 내용 보면서 또 설명 좀 드릴게요. 일단 뭐 제일 중요한 거는 이게 뭐 추세를 바꿀 만한 이슈는 아닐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걱정했던 뭐 헝다나 미국의 부채 한도보다 이게 더 큰 뉴스입니다. 제가 봤을 땐. 어, 그래서 뭐 다른 것도 외부 변수도 주, 외부 변수도 주, 중요하지만은 어, 단기 수급적으로 좀 꼬였기 때문에 한번 충격 이후에 다시 올라올 것 같긴 하지만 좀 세부 계획이 좀 볼 필요는 있겠다 말씀 드리, 드리면서 마무리 지을게요. 그러면은 오늘도 어, 고생 많으셨고요. 어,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오전에 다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